최근 중동호흡기증후군 메르스로 인한 불안감으로 건강검진을 기피하는 주민들이 늘어 새로운 사회적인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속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지 않을 경우 오히려 건강에 적신호가 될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김병태 기자입니다.
동대문구 용신동에 위치한 한 건강검진센터. 중동호흡기 증후군인 메르스로 인해 진료를 받기 위해 센터를 찾는 주민들의 발길이 뚝 끊겨 한산하기만 합니다. 검진센터 각 층마다 메르스 검사와 방역을 실시하고 있지만 주민들의 불안감은 여전히 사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메르스는 기관지 관련 질병을 앓고 있는 주민들에겐 치명적이어서 검진을 통해 항상 몸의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는 기존 질환자의 경우 건강한 사람들에 비해 신체 기능이 떨어져 이번 메르스와 같은 바이러스에 취약할 수밖에 없을 뿐더러 건강을 잃을 경우 다시 회복할 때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며 이럴 때일수록 자신의 건강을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라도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꼭 하셔서 자기 몸에 어떤 이상이 있는지 확인하고 치료할 수 있는 부분만 치료하고 모든 질병 감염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꼭 하시는 걸 권하고 싶습니다.
또 메르스 감염의 여파로 다른 병을 악화시킬 수 있다며 적극적인 검진을 통해 본인의 건강 상태를 관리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건강검진으로 숨겨진 질환은 없는지 본인의 건강을 한번 확인해 보는 기회로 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면역력이 약해지고 체력이 약 떨어지기 쉬운 오십 대 이상의 성인은 폐렴이라든지 대상포진에 대한 예방, 예방접종을 적극 추천합니다.
건협은 내원자가 안전하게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방문자의 체온을 측정하고 손 세정제를 비치해 수시로 손을 소독하는 등 철저한 관리와 문진을 실시하고 있다며 주민들이 건강검진을 통해 또 다른 질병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길 바랐습니다. CMB 뉴스톡 김병태입니다.